7단지는 지금 이제 기존 주택이잖아요. 그렇죠? 예, 7단지는.
네.
예, 기존 주택이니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7단지는 좀 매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매도 타이밍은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7단지와 3단지를 보유 중이시고 7단지는 좀 매수하신 지가 오래되신 거잖아요.
네.
네, 두 곳 중 어떤 곳을 매도하면 좋은지 아니면 매도를 하면 언제쯤 하면 좋은지 대표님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지금 우리 시청자님 지금 이제 7단지하고 지금 이제 3단지 이제 지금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데 지금 일시정이 1가구 2주택이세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지금 그럼 일시정 1가구 2주택이니까 비과세 혜택을 해서 지금 하나를 지금 매도하고 가야 될지, 그죠? 아니면은 이제 둘 다 가져가야 될지 이게 지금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것도 그렇고 또 물량이 너무 많아서 언제쯤 만약 매도를 한다면 언제쯤 해야 될지도 너무 궁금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한번 입지적인 여건 좀 살펴드릴게요. 예.
네.
자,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고덕주공들이 다 재건축이 된 지역들이죠. 이제 보면은 이제 그라시움 같은 경우가 2단지고요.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이제 3단지 들고 계시고 아래 좀 7단지 지금 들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 같은 경우가 올 가을부터 입주가 시작돼서 거의 한 우리 시청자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15,000세대가 입주가 되는 지역이거든요.
네.
예.
네.
자, 그래서 지금 물량도 많고 하니까 지금 매도 시점도 상당히 좀 궁금하실 텐데, 자, 일단은 7단지는 지금 이제 기존 주택이잖아요. 그렇죠? 예, 7단지는.
네.
예, 기존 주택이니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7단지는 좀 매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매도 타이밍은 지금 7단지가 지금 보면은 올해 말 정도에 입주가 예정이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올해 말이면 입주 전에, 그러니까 준공 전에 좀 이 분양권 상태에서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올 지금 7월 달이니까 지금 한 3, 4개월 정도 시간이 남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3, 4개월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좀 가격 상승 여력이 좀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준공 전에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 이유를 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예.
네.
자, 지금 이 고덕주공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이제 재건축, 그러니까 5층짜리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이 된 현장들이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정책적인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네.
자, 우리가 이제 이 강남 4구, 그러니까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가 이제 강동구를 합치해서 지금 강남 4구라고 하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강남권을 한번 이제 들여다보면요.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지금 상당히 좀 강도 높은 규제가 지금 시장에 지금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잖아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아니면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 기준 강화라든가 지금 또 얘기 나오고 있는 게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아니면 재건축 연한 강화 이런 여러 가지 지금 규제가 지금 강화가 되고 있는 지금 이제 추세거든요.
자, 그럼 이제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강화가 된다. 자, 그러면 이 재건축을 통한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드는 거예요. 신규 아파트 공급이. 자, 거기에다가 최근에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것, 그러니까 민간택지에 대한 분양가 상한제를 지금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민간택지에 대해서 분양가 상한제가 도입이 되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당연히 그럼 재개발이나 재건축 지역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받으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사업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당연히 민간 아파트 공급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 대신에 반사 이익을 보는 데가 지금 우리 시청자님처럼 신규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반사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은 3, 4개월 동안이라도 가격 상승이 여러 번 남아있다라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네.
예, 그 다음에 지금 어차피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일시적 1가구 2주택이기 때문에 기존에 지금 이제 7단지는 지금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죠?
네.
근데 여기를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고덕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도 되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우리가 임대사업자를 활용할 수는 있거든요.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 아세요?
네. 네네.
예, 혹시 그 주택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시가격 6억 이하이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70%, 그다음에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알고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임대사업자를 저는 만약에 여기가 가능하면 임대사업자 활용도 제가 권유는 해드리는데, 사실은 요 지역 일대가 20평형대나 30평형대가 제가 볼 때에는 공시가격이 6억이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는 임대사업자 활용도 지금 불가능한 거잖아요.
아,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한 기존 한 지금 남아있는 한 3, 4개월 동안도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여러 번 남아있으니까 여기 준공 전에 분양권 상태로 해서 매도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그러니까 입주권이죠, 입주권. 원래 그 조합원이셨잖아요. 그죠? 예, 원래 원 조합원이셨으니까.
네. 아니, 저희가 4월까지는 괜찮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분양권 전매 제한이 지금 걸려 있잖아요.
내년 4월까지.
예, 근데 우리 시청자님 지금 조합원 거기 때문에 자유로이 지금 사고 팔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는 준공 전에 그냥 입주권 상태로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